같은 화이트 펄인데 느낌이 달라요. 이건 약간 골드.
어머! 어머! 쏟았어!
겟잇뷰티. 네. 이사배 씨가 겟잇뷰티에서 특별히 준비해 오신 것이 있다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네, 여배우 느낌이 나는 연말 파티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 배우 한예슬 씨의 메이크업 중에서 오늘 배우 한예슬 씨의 메이크업 중에서 배우 한예슬 씨의 메이크업 중에서 오늘, 오늘 반응 굉장히 뜨겁네요.
어, 너무 좋아하신다. 어, 너무 좋아하신다. 한예슬 되나요?
한예슬 씨 분위기가 나는 저 사진을 커버를 해볼 거거든요.
어.
네, 트렌디한 배우이고 화려한 이미지의 대명사인 한예슬 씨 메이크업을 제가 커버해보겠습니다.
한예슬 씨 하면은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외모의 분위기잖아요.
워너비죠. 그렇죠.
뭐 유행에 상관없이 네. 정말 연말 그런 파티 분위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메이크업 이름도 좀 있을까요?
연말에 이 메이크업 하시고 행복하시라고 해피 홀리데이 메이크업이라고 지어봤습니다.
네.
아니 근데 진짜 이름만 들어도 해피 홀리데이가 될 것 같은 그런 이름이에요.
네. 음.
그럼 이사배 씨와 함께 해피 홀리데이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벽한 변신을 위해서 의상부터 헤어까지 지금 준비를 하신 건가요?
최대한 비슷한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야, 근데 얼굴은, 근데 얼굴은 <laughs> 예.
예쁘다. 얼굴은 어, 이제 만들 거고요.
예, 예. 아직 준비가 아직 안 된 거죠.
네, 네, 이제 금방 만들어집니다.
금방 만들.
네.
정말 제가 우리 사배 또 친구긴 하지만요. 아, 골격이 너무 다르거든?
그만 어필해.
아니, 골격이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어. 어.
한예슬 씨는 진짜 연예인 치고도 정말 이 턱선하며 이게 뭐 거의 얼굴이 없어지기 직전이고,
아,
브이라인.
완전.
네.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딱 걸리는 사람들이죠. 우리 정민이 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정말로. 이러. 에이, 저도 그 정도는 안 돼요.
저는 손가락이 찢어지거든요.
<laughs> 아니야.
완벽한 동그라미라. 근데 이런 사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정민 씨가 정말 V라인이어서.
그렇죠. 어. 그거 어필하려고 지금 얘기한 거지, 너.
그게 아니었는데, 그게 아니,
친구하지 마세요. 이런 친구
아, 다시
그게
위험해.
생각해봐야겠네요.
어.
아니었는데, 득템.
아, 어떡해요?
<laughs> 득템, 네.
<laughs> 그래, 좋습니다.
득템.
아니, 첫 번째 단계 궁금합니다. 베이스부터 갈까요?
일단은 베이스는 여배우 느낌이 나게끔 광채 나는 피부를 연출을 할 건데요.
어. 어, 사배 생방 보는 느낌이야.
제품 뭔지.
보이시죠? 우리 꼬마 아가씨들 보이나요?
네.
네.
꼬마 아가씨들.
촉촉한 밤을 바를 거예요. 한예슬 씨의 V라인처럼 보일 수 있는 광은 이 부위입니다. 그럼 여기가 딱 살아 보이고 이 가장자리가 쉐입이 들어가서 조금 더 날렵해 보일 수 있어요.
우와. 이게 윤곽부터 오늘 누구를 커버할 거냐에 따라서 완전 시작부터 다르네요.
아, 그럼요. 저랑 많이 비교를 해야 돼요.
아, 이게 안 가볼 수가 없네요. 제가 한번 가볼까요? 제가 웬만하면 잘 안 일어나는데 오늘 가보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아, 아닙니다.
영광이네요.
어우, 야. 아니, 근데 되게 베이직한데 진짜 샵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파운데이션 얹고 있나요? 파운데이션은 뭔가요, 이한희 씨?
아, 파운데이션 중요하죠. 어, 좋은 지적이에요.
네.
차분한 톤을 쓸 때는 핑크 계열이 아닌 약간 옐로우 톤의 파운데이션을 써야 좀 차분하게 어, 발리는 느낌이 있고요. 얼굴 중앙을 확 핑크톤으로 up시키는 경우가 많죠. 네.
많구나.
글리터들이 예쁜 게 너무 많아요. 글리터 사용을 많이 하시나 봐요, 평소에도.
네, 평소에도 반짝이고 튀는 걸 좋아합니다.
어, 예쁘다.
음, 이거 살짝 조금만 제가 더 될까요?
없겠죠? 아, 많이 쓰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도매로 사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건 도매로 사야 되는데 같이 공부해요, 우리.
저 엄청 많이 쓰시네요.
이거
목욕탕에서 스킨 쓰듯이 쓰시는 거 아니죠?
아니, 보여드리려고 나는 전혀 사적인 그런 게 없네.
표현이 너무...
아니, 입자가 커서 조금만 있어도 잘 보일 것
어.
그러니까.
같은데.
아이, 잘 보여드리려고 그랬죠. 트리에가 다는 그런 입자 정도로 되게 과감한 글리터예요.
어, 예쁘다. 네, 입자가 정말 굵네요.
아.
거기에다가 같은 화이트 펄인데 느낌이 달라요. 이건 약간 골.
어머. 어머, 쏟았어.
어, 아, 오늘 더 화려한 메이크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머, 죄송합니다.
예, 예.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모시고 들어갈까요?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분이.
이거는 입김으로 아, 뿜어내면 됩니다.
예, 예. 아, 그런가요? 예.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아, 여기 너무 예뻐요.
아, 죄송합니다.
별빛이 내린 것 같아요. 자, 이제 한예슬 씨의 얼굴 표현을 좀 해볼 건데요. 밝은 컨실러로요.
기대됩니다.
이 이마 중앙이 되게 뽕긋하시더라고요. 이마를 밝혀주고 콧대가 되게 높고 쭉
오.
어.
뻗어있는 느낌이어서 전체적으로 컨실러를 밝혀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을 할 건데요. 쉐딩을 두 톤으로 할 거예요. 한 톤으로는 한예슬 씨 얼굴형에 따라가기 더 힘들기 때문에 기본적인 컬러랑요, 약간 어두운 톤을 섞어서 어,
와, 우린 저런 색깔 시도할 수 없어, 감히. 저거 하면 진짜 완전 티날 것 같잖아.
맞아.
그죠?
얼굴의 반을 V로 터치를 해놓고요.
얼굴에 바늘?
와, 대박.
대신에 진짜 컬러가 밝은 쉐딩이어야 돼요.
아, 밝은 쉐딩으로.
저 한예슬 씨가 여기 턱선이 굉장히 선명하잖아요. 턱선을 따라.
오.
우리가 봤을 때는 일반적이라기보다는 조금 과한 느낌이 있거든요. 정말 쉐딩을 엄청 많이.
네.
근데 이게 따라하고 돌아다녀도 괜찮은 건지.
저녁 약속은 괜찮아요. 근데 낮에 자연광이 있을 때는 이것보다 덜 해주시고 저녁 약속은 굉장히 적합합니다.
아, 우리 연말 파티룩이기 때문에 파티에 아주 적합한 메이크업인 거죠.
네, 그렇죠. 네.
명쾌하다, 명쾌해.
음.
한예슬 씨가 이 눈썹부터 떨어지는 라인이 확 선명하거든요. 콧대를 일자로 쭉 뻗게끔 잡았고요. 또 인중이나 이 입매가 굉장히 선명해요.
설마 인중도 그려요?
네.
대박. 아, 그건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보통 여자들이 인중 진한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음. 별로 선호하지 않지 않나요?
근데 여기가 약간 음영감이 들어가 있는 게 윗입술을 도톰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고 윗밑 하신 분들은 약간 음영을 넣어주시는 게 예뻐요.
아.
입꼬리도 한예슬 씨 느낌으로 얇은 듯하게 그려줄 거고요. 한예슬 씨의 애교살을 cat's eye 느낌으로 약간 올라가게.
어머! 완전 생겼어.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한예슬 씨의 그 약간 눈웃음의 cat's eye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모양으로 섀도우를 계속 작업을 해줄 거고요.
물결.
오렌지 계열을 눈두덩이에, 골드 컬러를 살짝 눈 중앙에, 그 다음에 이제 퍼플 컬러를 앞뒤로 높게 잡고요.
오, 저렇게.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게 해주셔야지 화려한 느낌을 넣을 수 있어요.
어. 사배 씨도 이렇게 눈 길이가 긴 눈은 아니죠?
아, 아니죠.
그러니까 진짜 메이크업 잘하는 거야.
네. 내가 그리는 곳까지가 내 눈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항상 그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자, 이제 라인을 그리면 조금 더 시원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한예슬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서 살짝 올리듯이 연출을 해주기 때문에 퍼플 컬러랑 어두운 다크 브라운으로요. 여기 앞을 잡아주고 그다음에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요.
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화려하게 연출을 할 때는 중앙에서 뒤만 붙여주는데요. 뒤로 갈수록 길어지게 붙여주시는 게 더 화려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정말 많은 사람 커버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사배 씨가 생각하는 외적인 미의 기준이 조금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저는 저한테 잘 질리는 성격이어서요.
어.
전, 네, 저 많은 얼굴로 바뀌는 걸 좋아해요.
스스로한테?
그리고 그게 또 메이크업의 재미라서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여자분들도 맨날 내가 이게 제일 예쁘다는 소리 들어서 이 메이크업만 할 거야 하는 것보다는 다양하게 다양한 모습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음.
본인이 그 스킬대로 그냥 하게 마련이거든요. 이거 참 잘 어울린다면 이게 잘 어울린가 보다 하고 평생 이제 평생 립스틱 이런 거 하나씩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면 다양한 메이크업을 아침마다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광고 들어가나요?
네, 광고 들어갑니다.
예.
네. <laughs> 그냥 펄을 얹어버리면 이게 무거운 타입이기 때문에 눈 밑에 다 떨어지잖아요.
어.
그래서 약간 납작한 듯한 브러쉬가 좋아요.
아, 미스트를 뿌려서.
묻혀서 톡톡 톡톡 얹어줍니다.
어머. 어머.
그 다음에 이제 입술을 발라볼 건데요. 그리고 입꼬리가 예쁘게 올라가 보이려면 이 입술 산 끝을 이렇게 밝게 커버를 해주시면 약간 up돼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야. 음, 오, 갑자기 up됐는데?
지금 그쪽만 힘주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그쪽만 일부러.
<laughs> 보통은 선명하게 그리는 것보다 그냥 아이 메이크업이 지금 화려하니까 자연스럽게 입술 라인까지만 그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오렌지 레드 컬러로 발라볼게요.
음. 어, 진짜 입술만 이렇게 보니까 진짜 약간 한예슬 씨 같은.
음. 다 했습니다.
음. 와.